저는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제오십오 호 소목장 엄태조입니다. 소목이라는 거는 그 나무를 가지고 시, 요새 현대말로는 실내 디자인 전문으로 하는 업입니다. 그 어떻게 하면은 사연이 깊은데, 그 내 나이가 이제 팔십일곱 있겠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육이오 전쟁 직후기 때문에 초등학교 들어가 있겠네. 학교도 불이 다 타쁘고 또 이제 산기슭에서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이래 했는데, 졸업하고 나니까네 뭐 육이오 동란 때 전부 다 타쁘고 먹을 것도 없고 그래 하다가 이제 우연찮게 기반 형님 빨 되는 사람이 그 서울에 가는 걸 알았어요. 그 뭐 서울인지 뭔지도 모르고 어디 간다 하길래 따라가는 게 그 길이 바로 서울 길이었는데, 그 길로 이제 들어가 가지고 그, 그 기반 형님이 그 회사에 다니는 데는 안경 만드는 공장인데, 그래, 그 이제 내가 취직을 하려고 하니 그 당시만 하더라도 먹고 자는 게 이제 제일 우선인데 그걸 힘이 든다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이제 목공소로 보냈는 걸로 알아요. 그 당시는 목공소인지 뭐 가구점인지 모르는데, 어, 나는 여기 있으면 되고 니는 저 옆집에 가서 그거 좀 배워라. 그래, 그 길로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목수일을 하게 된 <laughs> 동기가 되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이걸 배워가지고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가구를 짜면은 요즘은 분업이 다 돼 있지만 그 당시는 한 사람이 다 해야 돼요. 가구를 짜가지고 장석을 받고 뭐 다, 다 해야 이제 먹고 살았는데 지금은 분업이 돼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어느 날 이제 그 서울에 이제 인간문화재를 우연찮게 예, 알았다 할까. 그래, 우리 선, 원래 선생은 이북 선생이었는데 양가구를 배웠어요. 양가구를 배우다가 이제 그걸 다 배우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먹고 재워주면은 이제 삼 년이고 사 년이고 이제 쉽게 말하면 머슴살이 했는 택이죠. 그러다가 삼 년 후에, 삼, 사 년 후에 이제 우연찮게 고향에 한번 내려와 가지고 그래 이제 팔군 후문에 이제 한번 놀러를 가봤어요. 요새로 말하면 팔군 후문에 가봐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엿장수들이 큰 가구를 싣고 왔다 갔다 해. 그 이거 석은 너 말로 가지고 댕기노. 그래 아는 사람한테 머리 이게 수리를 해서 미국 본토에 가면 돈이 엄청 실이 되는데 이게 이제 골동품 <laughs> 하는 게 다 하는 게라. 그 당시만 골동품이 뭔지도 몰랐지요. 그래가 아 이거 수요가 계속 나오지는 않을까 이가 언젠가는 이 이제 한계가 올 것이다. 그러면 요런 걸 내가 재현을 해보면 안 좋겠나 싶은 생각에서 이제 수리하는 그 집에 취직을 하게 돼 가지고 그게 인연이 돼가 우리 전통 공예 이제 맛을 알고 지금까지 이어온 거지요. 그래요. 그 우리가 보면은 이제 대, 대목 소목한데 대목 소목이 그 하기 전에 목수라고 칭했어요. 그래 옛날 보면은 인구도 없고 이 뭐 또 가구에 대한 선호도가 없고 이래 할 때는 이제 목수가 그래 나무 목자 손숫자를 쓰는 것 같아요. 그 손으로 나무를 다루는 사람 이래가 목수가 집을 짓고 그 실내 디자인을 다 했는데 수요도 늘고 또 이제 그 기능인도 늘고 이러니까 그게 이제 자연적으로 대목장 소목장 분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 그때부터 부, 분업이 된 것 같아요. 그나마 집을 짓는 거 큰 걸 건물을 짓는 거는 대목이고 그 실내 디자인 하는 거는 소목 이렇게 칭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뭐 한참 흐리 세월이 흐리 또 수요가 많이 늘잖아요. 그러면 대목에서 또 분리가 되는 거지요. 대목장에서 이제 보니까 집을 짓는 사람, 그래 대들보로 따다앉고 이래 하는 사람 따로, 기와를 이는 사람 따로, 미장을 하는 사람 따로. 그리고 소목에서도 보면은 이제 가구 만드는 사람 따로, 뭐 소방 만드는 사람 따로. 그게 소목에는 아주 또 세부적으로 많이 들어가요. 조각하는 사람 따로, 칠하는 사람 따로, 뭐 그렇게 이제 분리가 되는데, 지금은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목에 속하는데, 소목에도 지금 분리가 한 네댓 개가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수요가 딸리잖아요. 그래 인구 그래 뭐 지금 오천만이면 그 당시만 천만 하고 뭐 이렇게 할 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뭐 지금은 그래도 수요가 이제 딸리는 거지. 예, 소목하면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걸 거, 거쳐 봤잖아요. 그나마 다 하지요. 다 하는데 특히 요즘은 이제 가구 쪽을 많이 하는 거고, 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해인사 팔만대장경 복원이라든지 이제 예천 용문사 그리 국보 보물급을 이제 보수를 많이 해봤어요. 그래 왜 해봤나 하면 그런 경험이 없으면 그걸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실내 디자인 쪽으로는 거의 다 하니까요, 지금.
그래 지금 뭐 온 세계가 과학에 인해 가지고 뭐 첨단 기술이 쭉쭉 하고 이러는데, 그래도 그 수작업을 한다라는 이 자체는 역사의 한 페이지, 그래 역사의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세월이 흐르고 돈이 안 되더라도 어, 이걸 한번 그대로 이어보자는 그런 뜻에서 수작업을 계속하고, 또 모든 기계에 보다는 눈으로 손으로 먼저 익히고 난 다음에 기계를 하는 게 안 좋겠나. 그래 해야 모든 그 나무나 또 이제 후배들한테 그 이해식에 수월치 싶어서 이제 눈으로 손으로부터 먼저 익히는 그 작업부터 합니다. 그래요. 전통이란 뭐 특별한 게 있겠는겨. 그리 한 가정에도 보면 할아버지에서부터 아버지, 아버지에서부터 내, 내에서부터 손자, 이게, 이게 이제 전통인데, 우리 그 전통 가구라는 것도 우리 선조들이 해왔는 과정들, 그리 이 도구들이 내가 사용하지 않은 것도 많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 해보지는 아했고 보지는 아했지만은 그 이제 책으로나 이래 읽어보면은 이런 도구를 전부 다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이제 보존하는 이유는 그래도 후손들한테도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선조들이 가구를 짜고 어? 뭘 했다 하는 그, 그걸 남기기 위해서 이제 하고, 또 누군가는 이 전통의 맥을 이어줘야 안 되겠나. 뭐 현대 그 달나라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선조들이 해왔는 그런 역사적인 이것도 중요 안 하나. 이래서 이제 그 도구라든지 이런 게 소중히 다루고, 또 누구라도 오면은 이제 기계로 보다 수작업을 이제 보이고 이래 하지 그래요. 그 이 보통 예술이라는 거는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그제 학교에서 배워가 미술을 손으로 그린다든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그런 그림을 그리는데, 우리 목공예라는 거는 자연에 의한 그 순수한 그림, 그러면 쉽게 말하면 나무에 대한, 나무가 이렇게 하면 나이테가 있잖아요. 그 나이테가 자기 스스로 일어내는 문양들이 아주 아름답잖아요. 그 아주 자연스럽고 그 보면은 신기할 정도죠. 그런데 그 문양을 판재를 해가지고 문양이 아름다운 문양을 어떻게 다시 이 짜임새 있도록 가구를 만드느냐. 이제 그걸 잘 조화 있게 판재를 이어보면은 죽었던 나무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무늬결이 나오지요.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매력이 이제 아주 누구도 이제 외국 사람이 보면, 아, 우리 한국 가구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고, 또 어, 서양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거는 기계를 하 똑같은 작업, 물건이 두 개, 세 개, 열 개가 나오잖아요. 우리 옛날 가구를 보면은 똑같은 게 한 개도 없어요. 왜냐하면 나무 그 자체가 문양 그 한 개는 그 나무의 한 문양밖에 뿌이거네. 그래서 그 외국 사람들이 아까 그 잠시 골동품 얘기가 나왔는데 그분들이 그래서 그걸 선호를 했는 거고, 지금 우리 집에 가구 해놨는 것도 보면은 똑같은 문양이 두 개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 한 작품 한 개밖에 그 문양이 없어요. 그러면 나무마다 조각마다 무늬가 다 틀리는데 열 개, 스무 개를 이제 판재를 이리 해가지고 이음새를 얼마만큼 잘하느냐. 그 이제 오랜 세월이 흐르면은 내 느낌대로 이제 이래 해놔보면 한 나무가 반듯해 보이고, 이제 그, 그래 하려고 하면은 그 아주 이제 오랜 세월이 숙련이 돼야 되는 게, 나무가 상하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좌우도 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뭐 이제 그, 그걸 모르면은 그 이제 숙련되지를 못했죠. 그러면 나무가 안팎으로, 왜 안팎으로 구별해야 되나? 나무가 이제 돌아가는 방향을 알기 때문에 뭐 이제 그, 그래서 그 오래 하다 보면 이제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가 나중에 저 가구가, 가구 짜는 걸 이래 보면 아지만은 판재를 이해하는 방법을 보면, 보면서 설명을 하면 이해가 될 기라요. 그래요. 아직까지는 음, 큰 세월은 안 흘렀는데, 그리 과거에는 이제 국가에서 우리를 보호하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근래 와가는 이제 인간문화재라 하든지 뭐 그 국가에서 지정하고 이제 기능인들, 그리 전통 공예를 하는 사람들 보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만 하더라도 그 뭐 학교 교수나 미술하는 분, 예능 쪽에는 이제 국가에서 보, 어, 보호를 했죠. 그런데 근래 와가는 이제 문화재청이라든지 기능인을 보호하는 거는 그래 정부에서도 그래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모든 게 기능이나 예술이나 같이 어울려 가야 된다 하는 시대가, 그래서 이제 아, 나라에서도 이제 어, 우리 전통하는 사람도 어, 보호하기 위해서 그 뭐 그 조금씩 그 생활 보조비도 주고 또 교육도 어떤 방법으로 시키라 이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 어, 시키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수생이 한 대명 배출시키 있어요. 그리 타 지역에 가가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또 여기 저 이수생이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인가 이런데, 어, 지금 우리 아들이 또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수가 돼가 요 여러 사람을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고 그래 합니다. 그래.
그래 지금 일단은 삼 년을 배워야 이수 시험 칠 자격을 주고, 그거는 이제 시험은 문화재청에 와가지고 이제 칩니다. 그러면 삼 년 배우고 나면은 이수 시험 칠 자격을 주는데 삼 년 배워가 그거 안 돼요. 보통 뭐마 여기 전직 십 년, 이십 년 했던 <laughs> 사람들이 이제 한 여기서 와가지고 이름 올리고 문화재청 이름 한 삼 년 돼 보면 거의 이수가 되고, 또 이수가 되고 오 년 후야 이제 오 년이 돼야 또 조교 시험 칠 자격을 주는 기라요. 그래 조금 이제 일반 그 예능 쪽보다는 힘이 들지요. 또 어렵다라는 거는 요즘이 제일 어렵지. 왜냐하면은 과거에는 이제 우리 전통 가구가 전부 다 한옥에 맞는 가구잖아요. 그래 아파트 문화가 생기고부터는 차츰차츰 이 선호가, 선호도가 없어지기 시작해야 돼요. 또 거기다가 이제 중국산 외국서 들어오는 값싼 게 들어오지요. 그래 지금 여기 그 배우고 내가 하는 것도 판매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래 하다 보니 생활이 전부 다 어려운 기지요. 그러면 이게 전통이라는 건 이걸 그 생각을 안 하면 이거 배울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여기 그래도 어, 며칠 와가지고 배우는 거 그래도 전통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앞으로 우리도 이제 부자가 되면 안 되겠나 이렇게 하면서 십 년, 이십 년 후를 보고 이제 하는 거죠. 지금이 제일 어렵죠, 뭐. 그래 계획이라는 거는 우리 전통 문화가 사라져서는 안 돼. 내가 계속 그 힘들고 어렵더라도 제자들하고 그 이제 후배들하고 이걸 이어나가겠다 하는 그거는 뭐 옛날부터 생각을 그래 하고 그래 있고, 또 뭐 앞으로도 특별한 건 없지 싶어요. 뭐 어렵고 힘들어도 계속 그 전통 문화를 이어받아야 안 되겠나 하는 그런 생각뿐입니다.